봄에 뭔가 깔끔하면서 남성스러운 그런 느낌을 내고 싶다면 셔츠와 남방만 한 게 없습니다. 이걸 어떻게 코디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영상 끝까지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식스입니다. 오늘은 개강 봄 코디룩 3탄 셔츠와 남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청남방, 스트라이프, 체크 등 다양한 셔츠 남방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좀 여러분들이 쉽게 활용해 볼 수 있고 또 이거 입었을 때 다른 이성들에게 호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코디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길지 않으니까요. 끝까지 꼭 봐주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는 청남방 코디입니다. 지금 사진 보시면 요즘 가장 많이 입는 크림색 팬츠에다가 지금 매칭을 했는데요. 보통 이제 청남방 입으면 블랙 진이라든가 블랙 슬랙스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만 입는 것도 좀 색다른 느낌을 주면서 깔끔한 느낌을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해서 그대로 입는 것만 해도 진짜 좀 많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청남방 고를 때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많이 물어보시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연한 것보다는 처음에 진한 걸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연한 거는 사실 진한 거에 비해서 유행도 쉽게 타고요. 또 바지랑 매칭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 내가 청남방을 구매하는 상황이라면 좀 진한 형태를 구입을 하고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좀 연한 걸 구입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건 지금 chino 팬츠를 함께 활용을 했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얼마나 이제 카키색 얘기를 많이 하는지 아실 텐데, 제가 카키색을 좋아하는 이유는 뭔가 쉽게 포인트 줄 수 있으면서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청남방에 chino 팬츠 입은 거 말고 따로 포인트 준 게 없어요. 그만큼 밋밋하지 않으면서 쉽게 포인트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연청으로 지금 코디를 한 건데요. 청청 코디를 한 거거든요. 근데 난 청청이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바지 대신 블랙진을 대신해서 입어줘도 될 것 같아요.
와우.
남방을 다 잠그는 것도 깔끔하겠지만 이렇게 오픈해서 입는 게 봄에는 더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셔츠나 남방 입으면 꼭 다 잠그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체크 남방인데요. 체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유행을 쉽게 타는 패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컬러도 그렇고 크기에 따라서 매년 매년 유행하는 체크가 바뀌기 때문에 그런 것들 매년 좀 확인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큰 체크 안에 작은 체크가 있는 형태가 많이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형태의 체크 남방을 좀 구입하면 더 깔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체크 남방의 가장 좋은 점은 정말 포인트 주기가 쉽다는 겁니다. 남방 하나만으로도 다른 건 포인트 줄 필요가 없거든요. 지금 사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남방에다가 청바지 하나만으로 포인트 끝! 더 이상은 다른 포인트가 없고요.
다음 사진도 그냥 체크에다가 슬랙스 신고 신발 신고 크게 뭐 다른 포인트가 없어요. 그냥 체크 남방 하나가 주는 포인트가 엄청 크기 때문에 사실 남방 하나만 잘 활용해도 봄을 진짜 잘 보낼 수 있거든요. 다음 사진도 그냥 체크 남방에다가 청바지, 흰색 스니커즈 이렇게 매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쇼핑몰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완전 다 넣는 것도 깔끔하겠지만 뭔가 밋밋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셔츠를 한쪽만 빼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까 조금 심심한데 다른 포인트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할 때는 이런 형태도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것도 지금 앞에는 좀 밝은 색상이었다면 이거는 지금 이제 그레이 톤과 흰색이 조합된 체크인데, 이런 이제 남방 같은 경우는 쉽게 유행 타지 않고 오래 입을 수 있는 형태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컬러가 있는 남방 같은 경우에는 뭐 계절도 쉽게 타고 패턴도 쉽게 타서 조금 뭔가 오래 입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무난한 색상의 남방 같은 경우에는 특정 포인트가 안 될 수는 있지만 꾸준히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보여준 사진 중에 가장 여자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무난하면서도 깔끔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꾸준히 입을 수 있고 사랑받는 코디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지금 코디 같은 경우는 셔츠를 활용한 코디입니다. 셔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질과 디자인에 따라서 같은 색상에도 다른 느낌의 연출을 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린넨이랑 면을 좀 혼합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분들 좋아하는 거, 셔츠를 살짝 걷어준 것, 이게 킬링 포인트입니다. 네, 이렇게만 입으면 그냥 깔끔한 소리 많이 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셔츠만 있는 게 밋밋하다, 그럼 베스트를 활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쇼핑몰 같은 데서도 베스트가 많이 나오고 컬러가 있는 거나 또 체크 패턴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단색의 셔츠를 입었다면 컬러감이 있는 또는 문양이 있는 그런 베스트를 활용하면 조금 더 귀여우면서도 깔끔한 룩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흰색이 좀 밋밋하면 좀 하늘하늘한 하늘색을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올해는 베이직 색상이 많이 좀 핫한 컬러이기 때문에 이런 팬츠에다가 블루 계열 색상의 셔츠를 활용해도 조금 깔끔하게 옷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보라색 같은 경우는 진짜 봄에 많이 활용하기 좋은 컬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한 보라색 말고 좀 연한 보라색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쇼핑몰에서 쉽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요즘 가장 많이 열심히 홍보하는 빛날, 거기도 괜찮고 뭐 자댕이나 이런 데서는 색상 있는 셔츠나 이런 것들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거기서 구매를 꼭 안 하셔도 되니까 코디 같은 거를 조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스트라이프 코디입니다. 이 코디 같은 경우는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스트라이프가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패턴이기 때문에 좀 흰색에 좀 깔끔하게 입는 방법도 있고, 좀 이게 너무 밋밋하다 싶으면 뭐 그레이라든가 블루 계열 바탕으로 해서 스트라이프 된 셔츠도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해서 코디를 하면 깔끔할 것 같아요. 네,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남방이나 셔츠 같은 경우에는 코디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뭐 닫고 여는 것만으로도 느낌이 다를 수 있고요. 패턴이 어떤지 또 재질이 어떤지 따라서 느낌이 확 바뀌는 게 저는 남방과 셔츠 코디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다양하게 사보고 내한테 맞는 게 뭔지를 알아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그게 뭔가 부담스럽다면 우선 개인적으로는 민무늬, 스트라이프, 체크 순으로 조금씩 조금씩 옷을 구매해본다면 조금 더 다양하게 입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거기에 맞게 베이직 색상의 바지를 하나 있다면 더 그런 범위 스펙트럼이 넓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조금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션 유튜버 식스였습니다. Bye!